해남군 황산면 우항리에 있는 해남공룡박물관은 2007년 4월 27일 개관된 이래 매년 약 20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하는 국내 최대 규모 공룡 전문 박물관입니다. 그동안 해남군은 우항리의 공룡 화석지를 널리 알리고 자연사 교육장이자 관광지로 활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2000년 6월 문화재청에서 박물관 조성 승인을 받은 후 7년여의 기간을 거쳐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사업비 약 460억을 들여 건립된 공룡박물관을 광남일보 ITV가 방문했습니다. 우항리는 세계 최초로 익룡, 공룡, 새 발자국이 동일 지층에서 발견된 지역으로 박물관을 방문하면 보호각 3개 동에서 선명한 발자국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광남일보에서 우리 해남 공룡박물관을 찾아주신 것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해남 공룡박물관은 이제 2007년 개관 이래로 매년 30만 명 관람객을 지금 유치하고 있는 전국 최대 규모의 공룡박물관입니다. 박물관에 오시면 다양한 공룡 골격 화석뿐만 아니라 실감 콘텐츠 그리고 공룡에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들을 소개하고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룡박물관에 오신다면 이제 하이라이트가 되는 알로사우루스 실물 화석과 그 다음에 공룡 발자국 화석들, 실물 화석들을 모두 관람하실 수 있으니 많은 방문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새롭게 단장해 공룡 풍선 색칠하기와 공룡 비누 만들기, 칼라 공룡 액자 만들기, 공룡 캐릭터 초콜릿 만들기 등의 상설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해남 공룡박물관 내부는 1, 2층 8개의 전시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항리 지층과 공룡 발자국, 각 시대를 대표하는 공룡과 익룡의 골격 화석의 전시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최초이자 국내에서 유일한 알로사우루스 진품 화석을 보유하고 있으며 넓은 부지에 건물을 뚫고 나오는 공룡 등 실제 크기의 대형 공룡들이 전시되어 있어 생동감과 역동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대 시설로는 국내 유일 어린이 공룡 과학체험관과 공룡 물놀이 체험시설, 디지털 방문객 체험 공간 등을 조성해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놀이와 유익한 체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할아버지 할머니랑 공룡 발굴함에 와서 공룡도 많이 보고 영화도 봐서 너무 재밌었어요.
야외에는 생동감 넘치는 공룡 조형물과 야외 꽃단지, 바닥 분수 등 자연 경관과 어울리는 테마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5월이 되면 어린이날을 맞이해 공룡박물관 일원에서 해남 어린이 공룡 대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우항리에서 많은 공룡들을 만나보고 두륜산에 위치한 두륜 미로파크로 향했습니다. 두륜 미로파크는 2010년 해남군 삼산면 구림리에 미로공원 조성 사업을 시작해 2016년 정식 개장했습니다.
두륜미로파크는 특색 있는 미로공원을 조성하고 새로운 관광 수요 창출을 하여 내방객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하여 건립하게 되었으며 2016년 10월 21일 정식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두륜 미로파크의 야외 미로공원은 면적은 4039제곱미터로 해남군의 공룡 캐릭터인 이루스, 나누스를 형상화하였고 많은 양의 피톤치드를 내뿜는 서양 측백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미로의 최대 길이는 417m로 통과 시간은 최소 10분에서 최대 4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또한 야외 미로에는 숲 곳곳에 또롱이, 다롱이, 영롱이와 같은 캐릭터와 잠망경, 동물 조형물, 전망대, 신비의 거울 등을 설치하여 아이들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시동은 미로 전시관과 미로 체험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층 미로 전시관에는 미로의 역사와 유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미로 역사관과 휴게시설이 조성되어 있고 2층 미로 체험관에는 거울로 만든 미로숲과 공룡 어드벤처, 도서람 등 5가지 테마의 트릭아트존을 꾸민 미로 체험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측 백나무로 둘러싸인 미로를 거닐며 피톤치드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창원에서 가족들이랑 함께 여행 왔는데 미로도 정말 재밌고 시설도 너무 좋아서 가족들이랑 여행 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영롱이, 나롱이, 오롱이를 불러보면서 숨바꼭질하며 즐기는 어린이들의 최고의 놀이공간입니다.
미로파크에는 2층에는 트릭아트라는 사진 찍는 공간도 있고 거울 미로라는 신기한 공간도 있고 재밌습니다.
두륜 미로파크 방문을 마치고 여행, 기억, 추억을 열어주는 해남의 하늘길 두륜산 케이블카를 이용해봅니다. 국내 최대 전망대 유럽풍의 산책로 해남 7대 관광지로 손꼽히고 있으며 두륜산 천년고찰 해남 대흥사를 비롯해 고산 윤선도의 노구당, 우항리 공룡 화석지, 우수영 명량 대첩지, 땅끝마을 등을 연계하는 관광 코스입니다. 1.6km 선로를 이용해 초속 3.6m로 편도 8분간 케이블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통 공감 윤리 경영, 지속 가능 미래 농업, 서남 해안 관광 중심, 상생 활력 균형 발전, 사람 중심 나눔 복지 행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힘찬 도약, 살맛나는 으뜸 해남에서 광남일보 ITV가 전해드렸습니다.